지난 시간 만났던 궁예의 폭정으로 약해지던 후고구려는 새로운 임금인 왕건으로 인해 나라 이름을 고려로 바꾸고 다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왕건은 특유의 포용력으로 신라와도 돈독하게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왕건은 신라와 힘을 합쳐서 후백제의 견훤과 맞섰습니다. 후백제의 견훤은 고려와 사이좋게 지내는 신라가 미워서 수도 서라벌을 기습하였고, 이 소식을 들은 왕건은 직접 군사를 이끌고 신라를 도와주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견훤은 이미 신라에 새로운 왕을 세우고 난 후 왕건이 오는 길목인 공산에 군사를 매복시키고 고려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일어난 공산 전투로 인해 왕건의 고려군은 거의 전멸하는 큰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왕건의 목숨이 위태롭게 되자 개국공신 중 한 명인 신숭겸이 왕건의 옷을 대신 입고 전투에 나가 싸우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왕건은 가까스로 도망쳐 살아남았지만 자신이 아끼던 여덟 부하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여덟 신하를 기리기 위해 그 이후로 공산을 팔공산으로 불렀습니다. 후백제가 후삼국의 주도권을 잡아가던 그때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바로 고창에서 일어난 전투입니다. 초반에는 후백제군이 유리하였지만 고창 주변의 호족들이 자신을 가혹하게 대했던 후백제가 아닌 고려의 편을 들면서 전세가 역전되어 후백제군 팔천 명의 목숨을 빼앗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후 고려가 후삼국의 주도권을 가져가던 중 세월이 많이 흘러 나이가 든 견훤은 자기 아이들 중 넷째 금강에게 왕위를 물려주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눈치챈 첫째 아들 양검이 자기 형제들과 함께 견훤을 왕위에서 내쫓아 금산사라는 절에 가두었습니다. 일 년간 갇혀있던 견훤에게 왕건이 손을 내밀었고 견훤은 탈출하여 고려에 투항하였습니다. 왕건은 견훤을 상부어른이라 부르며 극진히 대접하였습니다. 이후 신라의 경순왕은 나라를 고려에 바쳤고 왕건은 견훤과 함께 후백제를 정벌하기 위해 일, 이천으로 향했습니다.
신검 형제가 이끄는 후백제군은 고려의 선봉장으로 견훤이 나서자 감히 공격하지 못하였고, 이윽고 신검이 항복하여 후백제는 그 막을 내리게 됩니다. 왕건이 고려의 왕이 된 지 약 십팔 년 만에 후삼국 시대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통일국가 고려를 이루어낸 것입니다. 왕건은 이웃나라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이 외교를 요청하자 단번에 거절하며 옛 고구려 땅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어 나라를 다스릴 미래 임금들에게 국가를 잘 다스릴 방법을 기록한 훈요십조를 남기며 끝까지 고려를 위해 헌신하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무려 팔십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거란의 군대를 물리친 외교 천재 우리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